한국수력원자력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분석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영업이익은 무려 구십칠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 원인은 판매가격 십팔 퍼센트 인상이 가장 핵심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핵 원재료 재고 흐름이 좀 불투명하게 분석이 됩니다. 어, 원전에 관한 뉴스로 한수원 체코 원전 수출 쾌거 십육 년 만에 해외 수주 확정이라고 유진 기자가 위키리크스에서 오월 일일 공여섯 시 삼십팔 분에 보도한 내용입니다. 어, 두코바니 원전 신규 건설 예산을 승인했으며 체코 정부가 오월 칠일 한수원과 본계약을 맺을 계획이라고 밝혔답니다. 아, 이게 잘 또 진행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한수원의 경영 실적이 또 궁금해지니까 비상장 회사지만은 또 검색을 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문제는 공시 수치 데이터를 재무제표에도 모두 문자 속성으로 공시해서 요거를 분석을 하려니까 그 저의가 무엇인지 의심스럽지만은 이 수치를 제가 일일이 백만 원 단위로 일일이 다 그 입력을 해가지고 분석을 한 내용입니다. 조금 짜증은 났습니다. 어쨌든 매출이 십삼조 사천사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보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크게 증가했습니다. 매출원가가 십구 점 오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해서 매출총이익 육십팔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 판매관리비는 거꾸로 육 점 칠 퍼센트를 줄였어요. 어, 어떻게 줄였을까? 그래서 영업이익이 일조 오천칠백칠십팔억 원으로 전년보다 무려 구십칠 점 구 퍼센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십일 점 칠 퍼센트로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회계도 결론은 같습니다만은 표현이나 인식하는 사고방식이 좀 틀린 거죠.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비, 재료비로 그 생, 그 저기 관점을 갖습니다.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 성격, 원재료비죠. 어, 구천칠십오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 점 이 퍼센트뿐이 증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과 어, 증가 차이가 매출액 증가 차이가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내렸다기보다는 어, 판매 그 한국 그 한국전력 본사에 에, 넘기는 판매 가격이 크게 인상이 됐다라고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경비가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아, 원가 회계는 판매관리비 줄인 것만 나오게 됩니다만은 운영경비가 이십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죠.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일사로 영 점 영육 포인트가 상승했고 결과 Throughput 영업이익도 어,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제품 재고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동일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을 보면은 이것도 어, 일부러 그 세 자리 단위 화폐 단위로 표시를 안 했는데 어, 제가 일일이 입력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원재료가 아, 삼천칠백이십억이 증가한 거로 되어 있어요. 전체 재고는 저장품 이런 거는 유지보수 자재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사천이백십구억 원이나 어, 증가가 됐네요. 그래서 전체 재고는 팔천사백십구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면은 원재료 흐름을 좀 파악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있어가지고 원재료 매입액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재료 사용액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회사 표현으로는 재고자산의 저장 원전연료 대체. 이게니까 사용액, 그러니까 한 번 쓰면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 원전 원료에 집어넣어 가지고 어, 수명이 될 때까지 쓰는 거죠. 감가상각도 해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이 기초가 여기 삼조 칠천억이 있죠. 어, 원재료가. 어, 거기서 매입을 그 일조 육백이십구억 원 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여기에 재고자산에 저장 원전 연료 대체한 것이 예, 사용액 아니겠느냐. 그러면은 기말에 삼조 칠천팔백이십칠억 원이 나와야 되는데, 음, 그런데 에, 재고자산 명세 이천사십, 이천이십사 년 말이 사조 원대죠. 그래서 삼천백십일억 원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재료 재고 흐름이 이게 재고만 얘기해 주면은, 음, 불투명하다. 어, 원전 원료 이게 좀 관심사항이죠. 왜냐하면은 플루토늄 추출을 할 수 있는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에, 그게 경수로는 안 되고 중수로에서 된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갭이 있으면은, 어, 의심을 자꾸 받게 됩니다. 어디로 빼돌리는 거 아니냐라고. 어쨌든 비성분은 사용된 원재료라고 어, 구천칠십오억 원. 요게 그 Throughput 회계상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도 요거 똑같은 금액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운영경비가 십조 구천육백이십오억 원인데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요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 줄였다고 하지만 그 비중은 얼마 안 되죠. 이천구백이십팔억 원을 빼면은 이것이 그 수력 원자력 전체 돌아가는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십조 육천육백구십칠억 원. 요게 전체 총 제조 비용의 구십이 퍼센트에 해당하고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상대적으로 그 원재료 비율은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의 증감액은 없죠. 그 그냥 쓰, 쓰고 써버리는 거니까. 어, 전기라는 특수한 제품은 재고가 있을 수 없죠. 그리고 핵, 원재료 핵 원료를 재고 흐름으로 공시하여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핵 민감국가로 계속 지정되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원재료가 핵 원료니까, 어, 입고량, 기초재고, 아까 그 표현한 대로 요걸 해서 그 기말 재고를 확실히 이, 확인해 줘야 된다. 그래서 이 타계정 대체라는 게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요거는 다음 장에 이제 정리를 해 봤습니다. 그래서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어, 이게 마이너스면은 현금이 나갔다는 얘기죠. 일조 삼천칠백육십이억 원이나 나갔으면은 그 재고가 그만큼 증가해야 되는데 팔천사백십구억 원이 증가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천삼백사십삼억 원의 현금을 어디다 써먹었냐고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회사가 현금 흐름표에서 뭐 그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도 있고 감모 처분 손실, 이게 합계 금액인데 구십육억 팔천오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를 가감해 주면은 결국 최종 차이가 오천이백사십육억 원, 전년도에는 무려 구천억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회사 설명한 거는 재고자산에서 저장 원전 연료로 대체된 기타 유형자산의 기타 증감 금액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까 그 저장 원료로 대체된 에, 이게 기타 유형자산에 뭐 들어갔다? 그게 한 일조 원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그러면 이건 또 뭐냐? 또한 재고자산에서 설비와 예비품으로 대체된 금액 에, 백만, 천만억, 십억, 백오억 기계장치의 기타 증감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핵심적인 거는 그 기타 유형자산으로 넘어간 건데 이걸 숫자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금액으로 안 알려주니까 어, 미국 애들이 자꾸 오해의 소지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아마 쳐, 들여다보고 있지 않겠어요? 어, 뭐 왜 민감국가로 지정이 됐는지 저도 민감하게 그 느끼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뭔가 이게 투명하게 그 쫙 밝혀져야 되는데 이게 뭐 그렇게 구, 이렇게 구두 설명 가지고는 명쾌하지가 않습니다. 예, 중요 경비로서 인건비가 일조 천구백십일억 원이 나갔는데 전년보다 이십육 점 삼 퍼센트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직원 수는 이십삼 명 증가한 만 이천팔백사십사 명, 인당 평균 임금은, 어, 이천이십삼 년 칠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요때 좀 약호가 많이 죽었는데 예, 구천이백칠십만 원까지 크게 상승했습니다. 수선비가 이 팔십사 점 이 퍼센트 돈이 많이 들어갔네요. 어, 유지보수가 꽤, 꽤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지급수수료는 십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사용 후 연료 충당부채 환입액, 요 개념은 제가 그렇게 잘 떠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돈이 나갔다는 얘기예요. 들어갔다는 게 아니고 다시 돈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어, 마이너스 백팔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중저준위 충당부채 환입액이라는 게 또 있네요. 이렇게 해서, 어, 이 만약에 운영 경비가 크게 그 상승을 안 한 거로 그렇게 이제 효과가 나겠죠. 어, 뭔가 평가 지표를 뭘로 할 거냐. 제조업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서비스업 성격으로 봐서 두퐁 티회전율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 에, 초, 자본 총계에 영 점 오삼 분이 못 돌, 못 돌리고 있어요. 매출액이. 그리고 Throughput율은 일 점 사칠 퍼센트가 상승했고, 예, 이것도 좀 동일하게 제조업처럼 적용을 해보면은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하게 가정을 한다. 그리고 이자 부채율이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차입을 조금 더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상승했기 때문에 투명하게 가정하는데 투명도 입증을 해야 되니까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상이 돼야 됩니다. 그럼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느냐? 하락은 안 하고 단순 평균이지만 이 점 팔 퍼센트, 중수로 쪽이 단가가 올랐어요. 이 점 팔 퍼센트, 음, 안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판, 전기 판매 가격은 무려 십팔 퍼센트나 인상을, 어, 한전 본사에서 시켜줬습니다. 영업이익, 어, 구십칠 점 구 퍼센트인데 제가 오타를 했네요. 어, 증가 핵심 원인은 한전 본사에 판매하는 단가 인상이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화력발전 자회사보다 낮게 판매 가격이 인상되어 상대적 불이익을 받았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화력발전 자회사 인상률보다 더 높게 인상된 것으로 해석이 된다. 우리 그 서민들, 그 이 시민들의 전기료가 꽤 많이 인상이 됐습니다. 어, 그 뭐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한꺼번에 뭐 그 세대별 뭐 그 월 그 분담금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전기값이 소비전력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그 이 한수원권은 가격이 많이 올랐고 상대적으로 그 화력발전 단가는 이천이십사 년엔 그렇게 단가를 많이 안 올려준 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일, 이 차 추론은 원재료 가격, 핵 원료 가격이 하락했는데 상승했죠. 그리고 이 투명회계 입증 추론, 근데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 이게요. 판매 가격은 상승한 건 맞는데, 그러면은 요거는 그 투명하다고 제가 인식을 하는 것은 어, 원재료 가격 상승률에 의해서 판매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압, 압력 요인은 일 점 사 퍼센트 정도다. 어, 그런데 십팔 퍼센트 올려줬으니까 요거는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내려갔다라고 인식을 하니까 요거는 투명회계 계정은 어, 이렇게 그 예, 입증이 된다라고 그렇게 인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실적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 그냥 예상을 해보는데, 어, 이게 사고 실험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또는 두뇌 연습도 되고, 어, 운영경비가 이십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었는데 올해는 십오 퍼센트 정도 좀 억제를 해보자. 어, 유지보수 작년에 많이 했으니까, 어, 또 뭐 혹시 그 또 그게 원전을 다시 돌리기 위해서 크게 또 뭐 써야 될 게 있다면 유지보수비가 많이 또 들어가겠죠. 어, 어쨌든 그 Throughput율이 구십삼 점 삼 퍼센트나 높은 상태인데, 에, 영업이익도 구십칠 점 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었는데 이미 단가가 올라간 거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만 올라간다. 사분의 일 정도 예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매출 재료비 성격으로 원재료 사용량을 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로 그렇게 하면은, 에, 한 십오조 육천삼백억 정도, 어, 예산을 좀 판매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십오조 육천삼백억으로 판매계획을 확정할 경우에 남는 돈 예상은 일조 구천육백칠십육억 원. 요걸 조금 더 욕심내서, 어, 그 듀퐁 T 회전율이 영 점 오삼 실적인데 영 점 육 회전까지 한 사 퍼센트 더 노력을 해보자. 음. 전기 판매가 어떻게 해서 늘어나야 되는 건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에, 이거를 했을 때 한 십육조 이천육백억을 하게 되면은 어, 영업이익이 이조 원대를 넘어서 가지고 크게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 어, 뭐, 어, 일조 얼마 벌었다고 그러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칠조 오천육백칠억 원을 벌었습니다. 감가상각 뭐 이런 거에서 에, 현금이 안 나가는 비용들을 다 그 제외하면은, 어, 요거가 이제 에이엔아이라고 Adjustment to Net Income, 비현금 조정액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엠에스 영업활동으로 전체 유입된 돈은 육조 사천오백사십팔억 원이고 최종 번 돈은, 어, 일조 사천사백오십팔억 원, 예, 현금이 유출이 됐습니다. 어, 돈을 번 게 아니고 또 어디다 돈을 많이 썼느냐, 비유동자산 흐름에도 썼지만은 아마 다른 금융자산에도 그 또 돈을 빌렸을 거고, 아니 돈을 썼을 거고, 차입금이 들어갔으니까, 음, 그 돈을 또 어디에 썼을 것입니다. 그래서 채권자한테 칠천오백삼십억 원을 추가로 그 돈을 빌렸고, 주주잉여현금으로는 삼억 원인데 이건 굳이 제가 안 찾았습니다. 그리고 회사 이, 이걸 두 가지 합친 게 회사 잉여현금이 되겠습니다. 칠천오백이십칠억 원의 잉여현금 흐름이 에, 나갔습니다. 어, 비상장 기업이지만은 장부 가격은 한 십만 원 돈 되네요. 어, 뭐 상장할 리는 없겠죠. 그 한, 한수원이 에, 사장을 받는데, 에, 전력공사가 백 퍼센트 지분 가지고 있는데 그 이 씨이오가 황주호 씨예요. 그 천구백오십육 년생. 이 사진은 좀 젊었을 때 좀 찍은 것 같습니다. 산업부 원전수출자문위원회 위원장, 경희대학교 국제총부총장, 조지아공대 핵, 원자핵공학 박사, 조지아공대 보건물리 석사, 서울대 핵공학과 학사. 이래서 그 한수원은 대표가 전문가 출신이 대표를 잘 하고 있네요. 문제는 한국 한전 본사의 그 대표들이 대부분 그 산업부 출신들이 낙하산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에, 그게 문제인데, 에, 지금 아마 그 한전 사장이 어디 뭐 한국철도공사 사장 여성분인가? 어, 제 기억으로는 뭐 교체가 됐다는데, 어쨌든 한국전력, 어, 우리나라, 음, 잘 운영이 돼야죠. 그리고 그 인기 전술로 가격 뭐 너무 통제하고, 어, 뭐 이렇게 돼서는 좀 곤란하지 않겠냐. 어, 올릴 필요가 있을 때는 올려야 되고, 내, 거꾸로 내려줄 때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이상, 어, 한수원 분석을 해봤습니다. 원재료 수부를 또 좀 투명하게 보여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네요.